Hello everyone. Welcome to this lecture today. 오늘 강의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함께 공부할 영어의 내용은 이천십팔 학년도 실제 그 수능 영어 홀수형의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온 사회가 음, 정치권이든 학계든 경제, 산업계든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화두로 어, 계속 이야기가 어, 진행 중이죠. 어딜 가나 들을 수 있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의 대들보와 같은 것으로 지적되고 있는 것이 Big Data 그리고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문의 진, 이 주제는, 이 토픽은 바로 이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인데요. 인공지능이 무엇인지를 그 굵직한 인공지능의 그 본질, 그 nature 또는 그 fundamental properties, traits, attributes, 그러한 인공지능의 기본적인 속성에 관해서, 본질에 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주제 자체가 대단히 훌륭한 그런 지문입니다. 수능에서는 처음으로 사용된 그런 지문의 어, 토픽인데요. 이 지문은 어, 빈칸에 들어간 어, 말을 추론하는 소위 빈칸 추론이라는 그런 어, 유형의 문제인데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한번 어, 함께 읽어보실까요? Over the past sixty years, 지난 육십 년에 걸쳐서, over가 어떤 기간의 폭을 걸쳐서라는 그러한 전치사입니다. 에이아이의 궁극적으로 최고의 그런 우리에게 주는 혜택은 이러한 생산성의 향상이나 이런 게 아니라고 이제 여기는 부정하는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가장 커다란 benefit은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를 한 다른 표현으로 또다시 paraphrase 하는 것입니다. 일 번 보실까요? 에이아이s will help define humanity. Human identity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 인간성을 정의를 내는 것을 도와줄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기본적으로 Artificial Intelligence는 추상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 기본적으로는 a나 s가 붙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갑자기 에이아이스로 표현되고 있어요. 이것은 AI, 인공지능을 탑재한 어떤 그런 도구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어떤 서비스라든지 어떤 예술적인 활동이라든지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거 구체적인 것을 염두에 두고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복층이 붙은 것입니다. 지금 앞에 나왔던 여러 번의 언급 밑줄친 부분들을 한마디로 정리를 내리면 바로 이것이죠. Define Human identity, 인간의 정체성. 그래서 지문이 대부분을 핵심적으로 요약하는 것, paraphrase이다. 아주 전형적인 빈칸 추론의 그런 유형이고 정답을 내는 그런 과정도 똑같습니다. 가장 지문의 광범위한 내용을 가장 핵심적으로 나온 이야기하는 그 표현들을 압축해서 달리 표현한 것, 그리고 요약하는 그러한 주제적인 그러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걸 완성하는 거예요. 자, 이 번. Humans could also be like 에이아이스. 인간이 에이아이처럼 될 것이다. 이거는 방향성이 틀렸죠. Artificial Intelligence가 인간의 영역을 들어와서 인간처럼 돼가는 도구도 만들고 음악도 만들고 하는 것이죠. 방향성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그렇게 AI 쪽으로 가는 이 방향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죠. 그래서 실제 수험자 입장에서는 이것은 언급사항이 없기 때문에 바로 아웃입니다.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지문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 같은 메시지가 달리 표현된 것은 맞지만 언급 자체가 되어 있지 않으면 정답에서 제외됩니다. Ethicist가 나오는데요. 윤리학자입니다. Ethics 하면 윤리학, 윤리를 연구하는 그런 학문이죠. 그리고 직업윤리, 현대인에게 아니면 종교가 가졌던 직업윤리에 대한 그러한 영향. 예를 들면 기독교가 가졌던 서양 현대 문명의 자본주의 문명에 대한 그러한 영향. 그럴 때 그것이 바로 직업윤리하면 work ethic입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가 ethical이고요. 좀 고난도의 낱말이죠. Utilitarian, utilitarianism, 공리주의, 최대 사람들을 위한 그런 최대의 행복이나 유용성. 다시 한번 지문에서 사용되었던 그 surrender는 each step of surrender, 그것은 the surrender 또는 앞에 언급한 것을 가리키는 that surrender 이렇게 표현돼야죠. 예, 그것이 막연한 추상명사가 아니라 구체적인 앞에서 언급이 되어서 우리가 이제 이해하는 그러한 굴복, 내주는 것에 매 우리가 갈 때 한 걸음 한 걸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Each step. 그리고 여기서 an economics of abundance, 이것은 그러한 경제를 학구적으로 지적으로 연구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우리 각 어떤 공동체, 민족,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그 전체적인 경제의 모습이죠. 풍요로운 경제. 그래서 an economics가 아니라 an economy로 표현되는 것이 훨씬 나은, 좋은 그런 영어라는 그러한 설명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지문에서는 국내의 영어 학습서들이나 영어 교육에서 사실상 설명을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닌 대단히 독특한 그러한 문장 구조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선생님들, 수업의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이나 학습서 집필 하시는 어, 선생님들께서는 염두에 두시고 국내 영어 교육에 빨리 들어와야 될 그런 문법 지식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예를 보도록 그렇게 하시죠. 제 강의가 이거에 관해서 맞춰져 있는 강의가 따로 있습니다. 좀 더 그런 자세한 풍부한 예를 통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그쪽 강의를 참고해 주시고요. 이 어법의 그 문법의 핵심은 관계 대명사가 있을 때 뭐뭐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뭐뭐라고 그가 주장하는 이런 식의 생각, 보도, 주장 이런 식의 표현이 올 때 그 표현이 삽입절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어법은 이것과 관계된 연장선에서 생각해야 되는 그런 문법 어법인데요. 주격 관계대명사가 앞에 올 때 we think 예를 들면 우리가 생각하건대 뭐뭐라고 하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 이런 것이죠. 주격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삽입절이 따라올 때는 생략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한 문법적인 그런 편집상의 기준을 가진, 예를 들면 뉴욕 타임스라든지 뉴스위크라든지 그러한 언론 매체에서도 그 격식을 갖춘 글에서도 사용하는 그러한 어법이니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그런 어법책에서 국내 영어교육에서 사실상은 예문으로 사용되는 적도 거의 없고 국내에서 가르치지 않는 그런 내용이지만, 자, 함께 보실까요? 여기서 다시 한번 관계 대명사와 뒤따르는 관계사절 사이에 주어하고 어떤 동사요? Thought, claim, supposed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어법에서 또 하나 조심 주목하실 점은 관계 대명사가 이 어법에서는 종종 또 생략이 됩니다. 선택적인 생략이지 반드시 생략되는 것이 아니에요. 생략의 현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국내의 그런 학습서들이 어, 집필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주의하실 부분입니다. 학생들이 반드시 생략하는 걸로 혼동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 생략 현상은 선택적인 생략인지 필수적인 생략인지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의 선택, 어, 생략은 선택적인 그러한 생략이고요. 생략할 수가 있는 것이죠. 관계 대명사가 영어에서 생략되는 것은 정어법, standard 또는 educated English에서는 딱 한 가지입니다.
앞에 선행사가 오고 that there is, there are 어디 어디에 있는 선행사 이렇게 표현이 나올 때 그 that이나 which 이런 것은 생략이 될 수가 있는 유일한 경우입니다. 그렇지 않고 관계대명사가 생략될 때는 그것은 totally uneducated, 그리고 얼마 전까지 흔히 substandard English, 비표준, 표준 이하의 영어다라고 많이 그렇게 어학자들이 설명했던 거죠. 이 어법에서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지금 이 수능 문제에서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볼까요? 아까 이 어법이 너무 중요하고 아직 국내에서 가르쳐지지 않는 사항이기 때문에 아까 지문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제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 문장을 다시 여기서 한번 보실까요? Over the last past sixty years, mechanical processes have replicated, 무엇을 replicate 했냐? Behaviors and talents that we thought were unique to humans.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인간에게 unique했다고 하다고 생각하는 행동과 재능들을 복제해 왔다. 이 두 편은 아주 미국을 대표하는 그런 상징적인 작품들입니다. 좀 낭만주의적이고 미국에 대해서 너무나 분홍빛으로 그리고 있는 그러한 비판의 여지도 많이 있었던 그런 작품이고, 미국적인 사고방식이나 문화를 세계에 전파하는 그러한 뭐 할리우드의 안 좋은 의도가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그 어떤 conspiracy theory 같은 그 음모설까지의 그런 비판적인 비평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제임스 스튜어트의 이분의 미국 사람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그러한 배우였는데요. 돌아가셨을 때 이렇게 아쉽게 이 미국에서 이렇게 우표를 발행한 그런 모습이죠. It's a Wonderful Life, 천구백사십육 년의 작품이고, 아, 주, 어, 이 주인공 제임스 스튜어트의 그리고 감독의 프랭크 캐프라입니다. 프랭크 캐프라도 이민자 출신인 아주 놀라운 그런 어, 커리어를 가진, 그러면서도 가장 미국적인 것을 대표하는 그런 감독이다라고 호평을 받은 미국을 아주 대표하는 그런 작품이죠. 여러분들도 기회 있으시면은 오늘 하나의 수능 문제이지만은 굉장한 중요한 그런 영문법이 적용되어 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현상은 삽입 현상이다. 선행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주어, 그리고 동사가 오고 관계대명사 뒤에 왔으니까 또 동사가 오겠죠.
관계대명사를 설명하는, 관계대명사를 설명하는 술부동사입니다. 삽입, 삽입되어 들어가는 것은 주어하고 인식, 믿음, 주장, 보도, 뭐 알리고 확신하고 이런 식의 동사이죠. 그 다음에 동사가 따릅니다. 그렇게 삽입되는 현상. 두 번째, 이 어법에서는 관계대명사, 삽입된 표현 바로 앞에 오는 관계대명사가 아주 예외적으로 생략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이 지문의 그 이해, 지문 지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도 예를 들면 앞으로의 수능을 준비하는 데에는 기출문제 중에 훌륭한 문제를 유형을 살펴보면서 뭐 풀이의 전략도 중요하고 그러고 광범위한 그런 지성적인 영역을 학생들에게 우리가 가르침으로써 훌륭한 미래의 지성인으로 우리가 키우는, 성장시키는 그런 교육적인 목적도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문, 그리고 대단히 중요한 어법이 관련이 된 이 내용, 오늘 강의의 텍스트를 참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뒤로 돌아가셔서 중요한 자, 그런 장면, 그리고 중요한 설명, 그리고 그 어법 세우셔서 포즈해서 다시 봐줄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수능 문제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